지금 창밖엔 조용히 비가 내려요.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? 아무 말 없이 창밖을 보다 보면 문득 내 안에 고요했던 마음이 움직여요. 괜찮다고, 너무 애쓰지 않아도 된다고 그런 말을 나도 모르게 나에게 건네죠. 사실 나도 매일 흔들려요. 잘 지내는 척, 괜찮은 척. 근데 오늘은 그냥 그런 척 안 해도 괜찮겠죠? 이 밤 당신도 잠시 쉬어가요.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나와 같은 밤을 지나고 있다면 그거면 충분해요. 우리 그냥 이렇게 함께 있어요. 고마워요. 이 조용한 밤 나와 함께 해줘서.